우리 아이 독서 능력이 쑥쑥. 오 단계 독서법으로 완성하는 읽기 실력. 우리 아이 독서 능력 오 단계 독서법으로 완성돼요. 우리 아이 책은 읽는데 내용은 잘 알까요? 많은 부모님들이 하는 고민이죠. 단순히 글자만 읽는 것과 진짜 독서는 달라요. 아이의 독서 능력을 체계적으로 키워주는 오 단계 독서법을 소개할게요. 일 단계 선별. 어떤 책을 읽을까? 목적에 맞는 책을 스스로 고를 수 있게 돼요. 자신의 수준에 맞는 책을 찾을 수 있어요. 오늘은 어떤 기분이야? 재미있는 이야기가 읽고 싶어? 아이와 함께 읽기 목표를 정해보세요. 서점에서 공룡책 세 권 찾기 같은 미션을 주는 것도 좋아요. 이 단계 요약. 이 책의 핵심은 뭘까? 중요한 내용과 그렇지 않은 내용을 구분하게 돼요. 긴 글의 핵심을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이 책을 친구에게 삼십 초 안에 소개해볼까? 마치 영화 예고편을 만드는 것처럼요. 처음, 중간, 끝으로 나누어 이야기 지도를 그려보는 것도 추천해요. 삼 단계 추론. 작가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뭘까? 글 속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를 찾을 수 있어요. 다음에 일어날 일을 예측하며 상상력이 자라나요. 주인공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? 아이와 함께 탐정처럼 추리해보세요. 주인공의 마음은 어땠을까? 인물의 감정을 읽어보는 연습도 중요해요. 사 단계 평가. 이 책은 어떤 책일까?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이 생겨요. 좋은 책을 구분하는 자신만의 기준이 만들어져요. 이 이야기는 실제로 일어날 수 있을까? 아이의 생각을 물어보며 토론 시간을 가져보세요. 책을 읽은 후 별점을 매기고 그 이유를 이야기하게 해주세요. 오 단계 감상. 책을 읽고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? 책을 통해 다양한 감정을 경험할 수 있어요. 자신의 경험과 연결하며 더 깊이 이해하게 돼요. 독서의 진짜 즐거움을 느끼게 된답니다. 책을 읽고 느낀 감정을 그림으로 그려볼까요? 인상 깊었던 장면을 가족과 함께 연기해보는 것도 정말 재미있어요. 모든 단계를 한 번에 요구하지 마세요. 아이의 수준에 맞게 차근차근 시작해주세요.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? 구체적인 칭찬을 해주세요. 매일 조금씩 함께 읽고 이야기하는 시간이 가장 중요해요. 오 단계 독서법은 우리 아이에게 평생의 선물이 될 거예요.